안녕하세요. 첨단 측정 장비연구소장 강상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첨단 측정 장비 연구소 광영상 측정 표준팀의 안희경입니다.
첨단 측정장비연구소 반도체 측정장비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제갈원입니다. 저는 천구백칠십사 년생 범띠입니다.
어, 국가소재연구 데이터센터 허용학입니다. 어, 호랑이띠라고 인사를 여러분한테 드리게 돼서 굉장히 영광스럽고 또 기쁩니다.
안녕하세요. 연료체 표준그룹 고층기상기후팀 팔십육 년생 호랑이띠 김성훈입니다. 아, 저는 현재 어, 기상 온습도 측정 표준 확립을 위해 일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에 아, 벌여놓은 일들이 이십이 년도에 잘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연구자들이 실은 검색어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검색 시스템을 실은 만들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 여러분들 오픈되게 하는 것이 희망입니다. 또 개인적으로 보면은 뭐 건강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까지 건강 지표가 약간 빨간색이 들어온 게 있어갖고 그런 걸 좀 푸른색으로 바꾸는 그런 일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올해 굉장히 쉽지 않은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고삼이 되는 아들내미가 하나 있고 또 중이 되는 딸이 있는데 그 두 명을 극진히 모시려고 하면은 정신적으로나 몸적으로나 굉장히 피곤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올해 말쯤에는 힘들었던 한 해를 잘 정리하면서 한라산 등반을 가족끼리 정상을 등반하면서 한 해를 잘 마무리했으면 합니다.
사두고 못 읽은 책이 너무 많아서요. 그래서 올해는 어, 독서를 통해서 잃어버린 어휘력을 좀 되찾고 싶습니다.
올해 사월 달에 호랑이띠인 아들이 태어납니다. 그때 산모와 아들 모두 건강하길 새해 소망으로 기원합니다. 아, 첫째 딸도 지금처럼 튼튼하게 자라주는 것도요. 나중에 들으면 섭섭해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해 국제비교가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게 잘 마무리되길 바랍니다.
네, 돌이켜 생각해 보면 아, 제가 지금까지 앞만 보고 달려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조금 브레이크를 밟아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올해는 너무 앞만 보지 마시고 아, 살짝 브레이크를 밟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속적으로 연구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어, 개인적으로 저도 만들어야 되고, 또 제가 있는 기관에서도 이런 환경이 조성되면은 어, 제가 좀 더 즐겁고 또 행복한 그 연구 시간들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KRISS에 계신 수험생 부모님들 연말에 좋은 결과 그 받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올해는 제발 코로나가 좀 끝나서 어, 원내의 소모임이나 동아리들도 다시 좀 활발하게 시작을 하고 어, 동료들과 조금 더 활발하게 모임을 가지고 소통할 수 있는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치료제 또는 백신이 개발돼서 다들 웃으면서 마스크 없이 만나고 싶습니다. 그때 밀린 밥들 얻어먹으러 가겠습니다. 그리고 다들 하신 일 잘 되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네, 올해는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는 그런 한 해가 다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흥!